민정웅입니다. 오늘의 강의 주제는 물류 그리고 에스씨엠, 기업의 핵심 경쟁력을 만드는 중요한 이슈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심도 있게 이야기를 나눠볼 예정입니다. 에스씨엠을 모르면 사실 기업들이 굉장히 많은 고통을 겪게 되죠. 물류나 에스씨엠을 새로운 비즈니스 관계를 살펴보는 시각의 관점에서 바라봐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혹시라도 들으시고 나서 후회하시면 제가 쓴 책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 제 일 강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일 강에서는요, 그 에스씨엠이라는 것이 무엇인지 한번 그 본질적인 내용, 아주 기본적인 내용들을 여러분들과 함께 공부를 해보려고 합니다. 과자를 좋아하시는 분이라면 아마 이천십사 년 팔월에 출시됐던 제품, 즉 꿀과 버터를 첨가한 가-, 감자칩이라고 하는 그런 과자 아마 다들 기억하실 겁니다. 당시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입소문이 퍼지면서 이 과자는 불티나게 팔리기 시작을 했고요. 품귀 현상까지 일어나면서 웃돈을 주고 구매하는 사람까지 생겼을 정도로 말 그대로 예, 대박이 났었죠. 이로 인해서 해태제과 모기업의 주가까지도 상승하게 되는 그러한 일을 예, 겪게 되었습니다. 자, 그런데 당시 났었던 기사 제목이 아주 재밌는 기사 제목이 난 적이 있었습니다. 뭐라고 났냐면요. 오랜만에 대박 제품 내놓고도 웃지 못하는 해태제과라고 하는 헤드라인으로 아주 재미있는 기사 제목이 난 적이 있었습니다. 이런 식으로 기사가 났었어요. 입소문이 나면서 날개 돋친 듯이 제품이 팔리긴 했는데 이후에 수요 예측에 실패하면서 제때 물량을 공급하고 있지 못하는 실정이다. 그래서 회사 측이 뒤늦게 제품 생산을 늘리기 위해서 고육지책을 마련했지만 거래처에서 쏟아져 나오는 그 주문에 대응하기는 역부족이었다라고 하는 이런 신문기사가 난 적이 있었죠. 자, 그렇다면 과연 왜 이런 일이 일어났을까요? 가장 기본적인 이유는 바로 수요와 공급의 균형을 맞추지 못했기 때문이죠. 우리가 오늘 여러분들과 이야기할 에스씨엠의 개념을 아주 잘 설명하고 있습니다. 에스씨엠이라는 것은 바로 수요와 공급에 대한 균형을 맞추는 것인데요. 자, 에스씨엠이라고 하는 것은요, 지금 보시는 것과 같이 Supply Chain Management의 약자이죠. 그래서 각각 앞에 있는 요 S와 C 그리고 M을 따서 우리가 에스씨엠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말 그대로 공급의 사슬을 잘 관리하는 것, 그것이 바로 에스씨엠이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면 공급의 사슬이라는 것이 도대체 무엇이냐면요. 여러분들이 사용하는 모든 제품들을 우리가 공급의 생각을 해보게 되면 어느 한 회사가 만들거나 어느 한 회사가 판매하지는 예, 않습니다. 어떤 제품을 만들 때에는 그 안에 들어가는 굉장히 다양한 부품들이 존재를 하고 혹은 그 안에 들어가는 원자재가 필요하겠죠. 그 원자재를 납품하는 공급업체가 있고 그 납품업체로부터 원재료를 받아서 제품을 만드는 제조업체가 있고 제조업체가 만든 물건들을 소비자의 손으로 연결을 해주는 이제 유통업체가 존재를 하게 된다라는 것이죠. 이렇게 공급으로 연결된 사슬의 관리를 통해서 수요와 공급의 균형을 맞추는 것, 그게 바로 에스씨엠이 되겠습니다. 이 공급사슬 관리의 핵심에 관련해서 테네시 주립대학의 존 맨처 교수는 세 가지 흐름을 우리가 잘 관리해야지만이 에스씨엠을 우리가 효율적으로 관리할 수 있다, 이런 얘기를 하시죠. 우리가 상식적으로 생각을 했을 때 여러분들께서 어떤 물건을 주문을 하게 되면 주문과 관련된 정보가 업체에게로 전달이 되게 되겠죠. 그러면 그 주문 정보를 받은 업체는 여러분들께 물건을 보내주게 되고 여러분들은 그거에 대한 대가로 금전적인 지불을 하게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이러한 공급사슬 안에는 세 가지 흐름이 흘러가는데 문제는 뭐냐면 이 세 가지 흐름이 어느 한 방향으로 흘러가는 것이 아니라 양방향으로 흘러간다라는 것이죠. 특정한 정보나 특정한 제품이나 특정한 재무는 이쪽으로 흘러가기도 하고 동시에 반대 방향인 이쪽 방향으로도 우리가 흘러간다라고 하는 것이죠. 역으로 흘러가는 같은 경우에는 가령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이 물건을 환불하거나 하게 되면은 그 제품들이 여러분들의 손에서 업체로 넘어가기 때문에 이러한 방향 안에서의 흐름이 양방향으로 흘러가기 때문에 이제 굉장히 어렵게 됩니다. 자, 그러면 이러한 에스씨엠이라는 것을 우리가 관리하기가 진짜 어려운 이유가 무엇이냐? 첫 번째는요, 공급사슬 자체가 매우 복잡하다라는 것이죠. 여기에는 지금 일차원적인 사슬의 구조로 우리가 그림을 그려놓았지만 실제로 존재하는 공급사슬이라는 것은 사슬이 아니라 네트워크의 형태를 띠게 되죠. 가령 예를 들면 이 제조업체를 기준으로 해서 바라보게 되면 이 제조업체의 물건을 납품하는 업체가 수십, 수백 가지의 업체가 존재를 하게 되겠죠. 또한 이 제조업체의 관점에서 유통을 하는 회사도 한 업체가 아닌 굉장히 많은 업체들이 존재를 하게 됩니다. 당연히 소비자와 연결되는 유통업체의 숫자 또한 굉장히 많아지게 되겠죠. 일차원적인 사슬이 아닌 삼차원적으로 복잡한 네트워크의 구조를 띠기 때문에 이러한 관리가 어렵게 되고, 또한 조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세 가지의 흐름이 이렇게 복잡하게 구성된 플레이어들 사이에서 양방향으로 흘러가기 때문에 이 에스씨엠을 관리한다라는 것 자체가 생각만큼 그렇게 녹록, 녹록한 것만은 아닙니다.
자, 이러한 에스씨엠이, 어, 우리가 제대로 잘 되지 못했을 때 나타나는 대표적인 현상으로 우리가 채찍 효과라고 하는 것이 있습니다. 자, 채찍 효과를 우리가 영어로는, 예, bullwhip effect라고 이야기를 하는데요. bullwhip이라고 하는 것은 아마 여러분들 뭐 유명한 영화죠. 인디애나 존스 같은 경우에 그 주인공이 휘두르던 그러한 채찍을 우리가, 예, 이제 bullwhip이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에스씨엠을 잘 못하게 되면 이제 채찍 효과라는 것이 나타납니다. 채찍 효과를 아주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 앞서 말씀드렸던 공급사슬을 한번 다시 한번 생각해 볼까요? 여기 원재료 납품업체가 있고 여기 제조업체가 있고 유통업체가 있고 여기 소비자가 있습니다. 자, 주문이라고 하는 수요의 정보가 시간에 따라 흘러가는 패턴 자체가 가령 예를 들면 소비자 같은 경우에는 시간에 따라서 그렇게 크게 변하지 않죠. 그런데 어떤 이유에서건 이러한 주문이 공급사슬 위쪽에 있는 유통업체, 제조업체, 그리고 원재료를 납품하는 업체로 흘러가게 되면 이것의 변동폭이 조금씩 조금씩 이렇게 커지게 되면서 맨 위쪽으로 가면 이 파동 자체가 굉장히 커지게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마치 우리가 채찍을 휘둘렀을 때 그런 파동이 생기는 것처럼요. 그래서 이 실질적인 소비자의 수요와 맨 끝단에 존재하는 업체의 수요의 변동폭을 바라보게 되면 그 편차가 굉장히 많이 발생하는 것, 이것을 우리가 예, 채찍 효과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채찍 효과가 처음 이제 발견된 것은요, 여러분들 익히 아시는 일회용 기저귀 회사죠. 피앤지에서 이러한 채찍 효과를 처음 이제 발견을 하게 됩니다. 소비자의 수요를 예측을 해서 이제 기저귀를 만드는데, 가령 예를 들어서 소비자의 수요가 한 백 개 정도라고 가정을 해보죠. 그러면 요 양옆에 붙이는 테이프를 몇 개를 우리가 주문을 해야 될까요? 그들의 원재료 제공업체에게. 백 개에 두 개씩 붙으니까 이백 개를 주문을 해야 되겠죠. 그런데 그들이 보니까 이백 개를 주문하는 것이 아니라 삼백 개를 주문을 하더라는 거죠. 그리고 그 업체에게 만약에 우리가 삼백 개의 테이프를 주문을 하게 되면 어느 정도의 원재료로 삼백 개를 만들 수 있는 그러한 그 소재들을 주문하냐고 얘기를 해봐, 물어봤더니 그 회사들은 예를 들어 사백 개용을 준비한다라고 하는 것이죠. 가장 중요한 것은요, 개별적인 업체들이 안전재고라는 것을 가지고 가는데 이 안전재고를 우리가 산정을 할 때에 명확한 수요 정보를 알지 못하기 때문에 그렇다라고 하는 것이죠. 자, 이러한 공급사슬 관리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잘 할 때, 특히 세 가지 흐름이라는 것을 잘 관리해서 우리가 균형을 잘 맞추려고 할 때 구체적으로 어떻게 하면 우리가 이러한 것들을 잘 할 수 있느냐와 관련해서요. 스탠포드 대학의 하울리 교수님은 제품의 속성에 따라서 차별화된 전략이 필요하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계십니다. 자, 제품의 속성에 따라서 차별화된 전략이라고 하는 것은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제품이 가지고 있는 수요와 공급의 불확실성 정도에 따라서 제품군도 분류를 하고 분류된 제품군에 따라서 우리가 공급사슬을 대응하는 방식 자체도 예, 달라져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이렇게 수요와 공급의 불확실성을 높고 낮음으로 우리가 분류를 해보게 되면 지금 보시는 것과 같은 이제 네 개의 투 바이 투의 매트릭스가 만들어질 수가 있는데요. 가령 맨 위쪽에 있는 요 내용들을 여러분들 한번 생각을 해보게 되면 수요는 굉장히 안정적이고 또한 공급 자체도 굉장히 안정적입니다. 가령 예를 들면 우리가 사용하는 이제 생필품 같은 것들이 수요도 일정하고 그 제품을 만드는 데 필요한 공급도 굉장히 꾸준히 가져갈 수가 있습니다. 공급은 안정적인데 수요가 굉장히 이제 불확실해요. 그래서 이런 것들은 가령 뭐 장난감이라든지 일반적인 이제 패션 제품들이 이제 요 카테고리 안에 이제 들어갑니다. 요 아래쪽에 보게 되면 수요는 굉장히 일정한데 공급 자체가 이제 굉장히 불안한 그런 제품들이 있죠. 특히 이 안에는 석유와 같은 원자재들이 굉장히 많이 들어갑니다. 중동의 전쟁 같은 거 이제 발발하게 되면 우리가 수요는 항상 일정하게 석유를 사용을 하는데 공급 자체가 우리가 막히게 되면서 유가가 폭등하는 그런 경험들을 우리가 이제 했었는데요. 바로 이제 이러한 석유 같은 제품이 여기에 해당을 하고, 마지막으로 요 네 번째, 여기가 이제 가장 어려운 거죠. 수요도 굉장히 불확실하고 공급도 굉장히 불확실한, 뭐 가령 예를 들면 스마트폰이라든지 이런 첨단 제품들 같은 경우에는 수요와 공급이 함께 불안해지게 되죠. 이러한 제품에 따라서 하울리 교수님은 좀 다른 관점으로 공급사슬 관리를 해야 된다고 이야기를 하세요. 가령 예를 들어서 이 수요와 공급이 안정적인 이러한 제품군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Lean Supply Chain을 관리해야 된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Lean은 우리가 날렵하고 슬림한 그런 것들을 이야기를 하죠. 비용의 효율적인 그런 효율적인 공급사슬 관리를 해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계시고요. 이쪽에 있는 수요가 불확실성이 높고 공급은 안정적인 겨-, 경우에는 우리가 Responsive Supply Chain, 즉 수요에 반응을 해서 그 수요를 충족시키는 이러한 공급사슬 관리를 해야 된다고 이야기를 하고, 이쪽에 있는 경우에는 우리가 risk hedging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비용이 좀 더 들더라도 리스크를 우리가 억제할 수 있도록 재고를 충분히 확보를 하는, 그리고 가장 어려운 쪽은 우리가 이제 Agile Supply Chain, 즉 수요와 공급의 불확실성을 우리가 유연하게 대응하기 위해서 양쪽 모두의 신속함을 요하는 이러한 공급사슬 전략이 필요하다라고 하울리 교수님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오늘의 플러스는요, 에스씨엠이란 균형과 흐름의 예술이다. 사람의 몸도 마찬가지죠. 기업도 마찬가지지만 사람에게도 혈액이 흘러가고 또한 사람 신체의 균형이 잘 맞춰져야 우리가 건강한 것처럼요. 기업의 경우에도 이러한 수급의 균형, 세 가지 흐름이라는 것에 대한 관리를 통한 수요와 공급의 균형을 맞추는 것이 가장 중요한 핵심 경쟁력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플러스는 에스씨엠, 균형과 흐름의 예술이라는 사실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It's like I never loved you, like I was never gone. All this time without you feels wrong. Together, together, together. Ooh, together, together, together. I'm never gonna leave you.